나는 도둑질을 너무 잘했기 때문에 납치되었다. 나는 광철이처럼 5살에 인터넷인가 뭔가를 마음대로 넘나드는 컴퓨터 도사는 아니었지만 6살 때 순인의 갑오인 금덩어리를 감쪽같이 훔쳐냈을 정도로 뛰어난 도둑이 될 수 있는 재주를 지니고 태어났다. 8살 때까지도 동네 어른들이 광철이만 천재라 하고 나는 천재로 보지 않기에 그때까지 했던 도둑질을 스스로 소문내지 않을 수 없었다. 아직도 이해할 수는 없는 일이었지만 그때 나는 천재로 여김받는 것은 고사하고 동네 사람들로부터 처죽일 놈, 호로자식, 싹수 노란 놈, 개만도 못한 놈 등의 갖은 욕지거리를 얻어먹고 형한테 돼지게 맞은 뒤 감나무에 이틀 동안 매달려 물 한 모금 못 마신 채 굶어야 했다. 초등학교 시절에도 나는 천재적인 솜씨를 숨길 수가 없었다. 아이들이나 선생이 가진 돈과 물건을 2학년 때까지 단 한 번도 발각되지 않고 훔쳐내서 실컷 먹고 놀았다. 뿐만 아니라 꾸준히 저금을 했다. 3학년 때에 두 가지 실수를 하는 바람에 그때까지의 모든 일이 들통나고 말았다. 사실 들통났다기보다는 이왕 걸린 것 신나게 자랑이나 한번 해보자는 속셈으로 스스로 모든 일을 밝혔던 것이다. 첫 번째 실수는 선생이 꿈이 뭐냐고 물었을 때 다른 아이들은 서태지 같은 연예인, 박찬호 같은 야구선수, 박정희 같은 대통령, 아인슈타인 같은 박사, 슈바이처 같은 의사를 말했는데 나는 궤도루팡을 뛰어넘는 위대한 도둑이라고 대답했던 것이다. 그렇지 않아도 없어지는 돈과 물건이 너무 많아 반아이들 하나하나를 세세히 지켜보고 있던 담임선생은 나를 드러내놓고 의심하기 시작했다. 두 번째 실수는 불우이웃돕기 성금을 모금할 때 다른 아이들은 1,000원에서 10,000원까지 겨우 냈는데 나는 그때까지 훔쳐 모은 20만 원을 탈탈 털어 성금했던 것이다. 담임선생은 그 두 가지 나의 실수를 가지고 나를 닥달했다. 끝까지 아니라고 우기려고 했지만 예쁜 처녀 담임선생이 나의 도둑질 때문에 교장과 교감, 학부모들에게 당한 게 미안해서 모든 것을 숨김없이 말해주었다. 퇴학은 면했지만 아이들에게 따돌림을 받아야만 했다. 그러한 불리한 상황에서도 궤도루팡 버금가는 솜씨로 계속 훔쳐내는데 성공했으나 오래가지는 못하고 4학년 때 재수없이 한 번 더 걸렸다. 그때도 순순히 다른 사건까지 자랑스러운 마음으로 털어놓았다. 나는 더 이상 구제가 불가능한 아이로 찍혀 결국 퇴학당하게 되었다.
그러나 퇴학은 나에게 새로운 전기를 마련해 주었다. 학교라는 조그만 물에서 놀던 나는 시내 중심가라는 큰 물에서 마음껏 나의 능력을 펼칠 수 있게 되었던 것이다. 유치한 아이들과의 놀이가 아니라 세계를 손아귀에 쥐고 있는 어른들과의 다툼이었다. 어른들은 초등학교의 아이들처럼 그렇게 어리석지 않았다. 그게 내 마음에 꼭 맞았다. 아이들의 물건을 훔치는 것은 너무 쉬워서 재미가 없었다. 내가 원했던 것은 손에 땀이 나는 두뇌 싸움, 핏방울 튀기는 추격전 끝에 얻어지는 값진 승리였다. 시내에서 어른들과 싸우며 그 값진 승리를 만끽할 수 있었다. 그러다 보니 파출소가 그렇게 먼 곳에 있는 것이 아니었다. 세 번의 도둑질에 한 번꼴로 체포되어서 파출소를 들락날락거려야만 했다. 일주일 이상 꼼짝 못하고 누워있을 정도의 매질로 나를 다스리던 파출소 경찰들은 차츰 지쳐갔다. 나란 놈을 아무리 때리고 타일러도 나의 도벽이 고쳐질 게 아님을 깨달은 것이었다. 아, 민생 치안하느라 족볼 짬도 없이 바쁜 우리가 너 같은 애새끼까지 신경 쓰고 있어야 되겠냐? 파출소 경찰들의 말은 그럴듯했으나 자신들이 졌다는 것을 인정하지 않는 비겁함에 불과했다. 그들은 나를 소년원에 보내거나 감호조치시킬 수도 없었다. 내가 아직 만 10세가 되지 않았기 때문이었다. 그리고 나의 책임 보호자인 형은 나만큼이나 어쩔 수 없는 고집불통이었다. 난 몰라. 그 새끼는 그 새끼고 나는 나여. 어떤 실업의 자식이 그 새끼가 나하고 핏줄이 같다고 시부렁대고 다니는 것이여. 죽이든지 살리든지 마음대로 하라니께. 오히려 큰소리 치면서 발뺌하려고 만들었다. 파출소 경찰들은 나란 놈을 어떻게든 처리해야만 관내가 조용해질 것이라고 생각한 게 분명했다. 그들이 고민고민하여 기껏 생각해낸 수가 나를 경찰서에 가두어 놓자는 것이었다. 또한 내가 꼼짝 못하고 경찰서에 갇혀있도록 책임지고 감당할 적임자로 험악한 얼굴과 무식한 수사 방법으로 민간인에게까지 악명이 나있는 유형사를 점찍었던 것이다. 나의 도벽은 파출소만의 문제가 아니라 경찰서 전체의 문제로 커져 있었기 때문에 경찰서의 경찰들도 협조적이었다. 유형사도 코웃음을 치면서 순순히 나를 떠맡기로 했다. 아이, 그까지 내 새끼 하나를 가지고 그 난리들이야. 불화를 떼든지 경찰복을 벗든지 해야 할 순 병신들이잖아. 유형사는 나의 형을 만나 경찰서의 뜻을 전했고 형은 혹되게 된 혹부리 영감처럼 좋아라 굽실거렸다. 그렇게 해서 나는 떡볶이를 먹던 도중 대낮에 유형사에게 납치되어 경찰서에 갇히는 몸이 되었던 것이다. 점심때가 되자 경찰서 사람들이 몰려왔다.